이 냄새 너무 좋잖아. 그거.
핸드크림이야?
아니, 바디로션인데 냄새가 애들이 이거 자꾸 어, 조말론 같다고.
어, 이거는 이거는 어, 조말론 같다고? 어, 그러네. 약간 풀 냄새가 나네.
음, 그치.
어, 나 너무 좋은데? 아, 우리 무슨 역캠 같아. 맨날 이런 거 하니까. <laughs> 웬만한 역캠보다 우리가 이런 거 더 많이 하지
어머, 근데 향 진하다.
<laughs> 웬만한
않나.
네.
어.
관리는 너를 못 따라가. 여자분들은 웬만한 관리는 얘 못 따라가요.
어떤 여자가 반신욕하면서 로션도 바르고 오일 풀어가지고 그걸로 마사지하면서 그거 하고 있겠어.
아우.
이렇게 경락하면서.
일단 집에 욕조도 없겠지만 나는 난 못해. 음. 그걸 짜.
아, 그냥 이렇게 짜라고?
어, 짜. 논픽션. 논픽션.
광고 아닙니다. 선물 받은 거예요.
논픽션.
약간 조말론 냄새 나오고. 어머, 어쩜 이렇게 잘 만들었니?
오이비드도 협찬 받아요, 저희. 나 여기서 얼굴 씻을 수 있어.
아, 근데 진짜 사람 냄새가 중요하다니까?
중요해.
중요하지.
이모 그런 거는 너희처럼 막 그렇게 신경은 이제는 너무 귀찮고 안 하는데 냄새는 신경을 나 정말 많이 써.
근데 진짜 선수들은 향수가 중요한 게 얼마나 많은 선수를 보고 아가씨를 볼 거야.
음,
향으로 기억하는 경우가 진짜 많다니까.
맞아,
그 사람 얼굴을 딱 정확하게 기억하기는 쉽지 않은데 뭔가 향으로 기억하면은 기억이 좀 더 잘 되거든.
맞아. 음, 음.
오, 맛있겠다. 어제부터 막 녹차 열심히 먹잖아.
음.
이 녹차가 살 빠지는 것도 있는데 입냄새나 살 냄새에 그렇게 좋대.
이것도 피피엘이에요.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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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내가 이거 또 유튜브를 봤는데 한 이십 분짜리 영상인데 의사가 나 설명하는 거야.
<laughs> 동원 보석 말차? 어. 어.
녹차가 지방을 빼는 성분도 있는데 그것보다 좋은 게 사실은 나이 들면은 살 냄새가 막 호레비 냄새고 막 몸 냄새가 바뀐다 그러잖아. 어린애 몸 냄새랑 할아버지 몸 냄새가 다르잖아.
어.
몸 안에 그런 항산화 성분 때문에 그런 건데 녹차 같은 걸 마시면은 살 냄새가 좋아진대. 입, 입안에 세균 같은 거 잡는데도 되게 좋고 녹차가.
뒤집어진다.
박락괴.
왜냐면 나는 오
여러분, 제가 이 메가 메가 커피 빨대를 쓰는데, 어머, 빨대가 어쩜 이렇게 흡입력이 좋은지 모르겠어요. 이 메가커피 이 주황색 빨대, 어머, 흡입력 뒤집어져. 여러분, 그리고 제가 지에스이십오에서 파는 이 검정 마스크 이거를 쓰는데, 어머 여러분, 이 마스크를 딱 쓰잖아요?
빨대 씨발.
연예인 연예인. 근데 어쩜 이렇게 코로나 예방도 잘해주는지 숨쉬기도 너무 편해요.
코로나? 너 코로나 한 번도 안 걸렸잖아.
한 번도 안 걸렸어. 여러분, 지에스이십오 파는 이 검정 마스크, 턱선은 턱선대로 살려주면서 내 호흡기는 호흡기대로 뒤집어져요.
어, 하고
여러분, 이 레몬, 레몬 이거 레몬 이거 껍데기 심심할 때 시간 가는 줄 모르겠어요, 여러분.
어떤 광고도 다 해낼 자신 있어. 생리대가 들어와도 할 수 있어.
나 시키는 거 아니지? <laughs>
<laughs> 생리대 광고 안 할 거야?
해야지.
팔백.
나 보여줄래, 입은 거.
어?
쟤야 그거 할 거야?
뭐?
템포.
템포가 뭐야?
탐폰, 탐폰. 그 막대기 네 뷰지에 꽂는 거 있거든.
어? 어.
근데 꽂을 데가 없잖아 우리.
이게 꽂으면 되지, 쟤야.
똥구멍, 똥구멍에 그걸 왜 꽂?
꽂아야지.
그게 뭘 방지해주는 거야?
그게 생리대를 하면은 겉으로 튀어나오잖아. 그게 속 안에 넣는 거야.
어.
그러면 안에서 그게 먹어버리니까 스폰지 같은 거를.
어.
음.
어머 어머, 너무 신기하다. 해야지.
모텔 가면 여성 청결제 주잖아.
어, 그 되게 약간 쿨링감 있더라.
쿨링감 있고.
그거 왜 써봤어?
어. 휴지에 한번 써봤죠.
그냥 모텔 가서 써봤지.
여성 청결제.
여성 청결제. 우리 여성이니까.
방 타기 전에.
이게 바디워시만 해도 되는데 한번 너무 써보고 싶은 거야.
어. 어, 야.
그거 썼다고 죽는 거 아니잖아.
어.
쿨링감이 있고 좀 더 깨끗해지는 약간
어.
아니, 게이 남캠 방송에서 여성 청결제
뽀득거리는 느낌.
아니, 봐봐.
피피엘을 왜 하고 있는 거냐고 우리가.
이제 모텔을 가.
어,
씻잖아.
어.
어,
근데 여성 청결제가 있어. 어머, 이건 뭘까?
어,
청결제니까 어차피 여자들 뷰지에 쓰는 거니까.
어.
어.
어머, 나도 그럼 한번 해봐야겠다.
음.
청결하면 좋은 거잖아요?
어.
그치.
뷰지에다 이렇게 해봤어.
뒷뷰지에다가.
어머!
어.
너무 이게 스파클링 하면서 쿨링한 거야.
어.
느낌 너무 좋던데?
어.
나만 써본 거
쿨링하고.
아.
아니지?
우리 방송분들 게이 bottom 애들 다 써봤어. 여성 청결제.
그래.
형 왜 안 써봤어요?
싫어로? 안 써봤어. 여성 청결제니까.
써봐요.
난 여성이 아니니까.
뒤집어져.
아, 그래? 싫어.
음, 녹차 맛있네.
맛있지. 커피 대신 먹기 참 좋은 것 같아.
커피도 안 사주는 거예요?
<laughs> 형이 어제 뭐 안 사줬나요?
아니, 그냥 알아요.
<laughs> 입금했는데 어제. 어.
갚잖아요.
어.
선물 아니잖아요.
어.
왜 그래요? 형 때문에 살았어요.
음. 음.
집주인이 오랜만에 웃으면서 도, 전화해주더라고 저한테.
아.
맨날 집주인 전화하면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어. 어.
무슨 뭐 몇 호예요?
약간 음악 내는구나.
그러면 몇 호, 몇 호예요 하잖아. 아, 미치겠어.
어.
몇 호 때문에. 아우 죄송해요. 그래서 이백 보냈는데 그래? 잠깐만 내가 확인 좀 해볼게요.
어.
아유 고마워. 힘들지 요새?
어. 어.
종로에서 술집 한다며. 아유 내가 다 알아. 종로 술집 장사하는 사람들 다 그렇게 사는 거지.
어. 와.
영수증 내가 정리해서 보낼게. 웃으면서 오랜만에.
입금 전만 해도 나가라 그래놓고 입금 되고 나니까.
어.
심장 철렁수. <laughs>
제가 같이 일하는 사람인데 남자예요. 근데 같이 일하다 보니까 회사 일로 스트레스 받고 이래저래 많이 얘기를 했던 오빠예요. 제가 워낙에 일을 열심히 하려고 워커홀릭이라 진짜 빠지게 일했는데 혹시 없는데 빠지게 일했나 봐. 아, 저 빠지게 일했는데 그걸 오빠가 알아서 고생했다고 오마카세를 데려가 줬어요. 그리고 제가 가방을 사려고 했는데 오빠가 내가 대신 사줄게 하면서 사주고 신발도 사주고 있는데 나중에 돈으로 갚아라 했는데 관심 있는 잠깐
뭐라고? 나중에 돈으로 갚아라. 어머 일수꾼이네.
잠깐만 오빠가 <laughs> 로맨틱하게 얘기하다가 나중에는 이자 붙여가지고 이렇게 갚으면 돼요.
일수.
입금 날짜 십 일마다 입금하셔야 돼요.
원래 일수꾼들이 여러분 필요 없는 돈만 빌려주고 이자 물려요.
알아요? 어, 음.
대부업자들이. 관심이, 아 언니 통장에 관심이 있겠다. 언니 현금에.
저게 어떻게 관심 있는 건가요?
그니까.
당신 돈에 관심 있는 것 같은데?
어.
백화점 마일리지에 관심이 많으신 분 같은데? 결제 내가 내 걸로 하고 천천히 갚아.
언니는 그게 고민이라는 거야? 근데?
누나한테 관심 있는 게 아니고 지금 백화점 마일리지에 관심이 있다니까? 지금 백화점 발레파킹에 관심이 많은 거야.
언니가 진짜 인생의 고민을 모르는 것 같아, 언니. 언니가 내일 모레 십이만 원을 입금을 해야 돼. 일수 때문에.
응.
근데 지금 통장에 칠만 오천 원밖에 없어.
어.
사만 오천 원이 부족해.
응.
근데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삼만 오천 원짜리 밥을 먹었어.
어.
사만 원 남았네. 팔만 원이 부족해.
어.
일수 이모 전화 씹어제낀 적 있어? 그런 게 고민인 거야, 언니. 나머지 팔만 원은 어디서 빌릴까? 그건 고민도 아니야.
남친한테 색다른 젝키스 스킬 보여주고 싶은데 뭐 해줄까요? 뒤를 내주세요. 동굴 청소한 다음에 동굴 맛을 보게 해주세요. 어머, 자기 이거 처음 와본다면서. 이런 데가 있냐, 있었다면서. 어.
신비롭다면서?
남자친구랑 몇 번 관계를 하다가 어느 날 너무 아픈 거예요. 아파서 물도 안 나오고 약간 학대 당하는 느낌을 받았는데 제가 너무 아파하니까 남자친구가 그 뒤로 할 생각을 안 해요. 유후 그날 이후로 스킨십도 전혀 없고 사이가 멀어진 느낌이에요. 이런 건 어떻게 극복해야 할까요? 요.
남자친구 입장에서는 언니를 배려해준다고 안 하는 걸 수도 있어.
음.
그치.
남자친구한테 말을 해. 자기야, 나는 M을 조금 오래 해줬으면 좋겠다고.
음. 물을 조금씩 흘려. 헨젤과 그레텔처럼 화장실에서 남자친구 방 쪽으로 물을 이렇게 한 방울씩 흘려놓는 거야. 젤이랑 물이랑 섞여가지고 이렇게 벌리고 있는 거야, 이렇게.
하고 따라갔더니 침대에 여자친구가 이렇게 누워있는 거야?
남자친구가 막 이렇게 자취방에서 뭔 물이지 이게? 하루 종일 닦아. 아, 뭐 방에 물이 많아.
왜 나를 봐요?
<laughs>
어, 이런 걸로 안 엮어줬으면 좋겠어요. 형이랑 저랑.
그럼 어, 물이 많어. 뭔 물이 이렇게 많아?
어?
어? 자기 물이야?
몰라. 자기 일단 올라와.
<laughs> 사악을 받아줘야 될 거 아니에요.
집 밖을 안 나오는 언니 어떻게 바뀔까요? 집에다가 쥐 한 여덟 마리 풀어놓으면 <laughs> 나오지 않을까요?